예, 오늘 말씀은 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음, 우리나라는 지금 일자리가 없어서 정말 매우 심각합니다. 청년들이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시기에 일자리가 없어서 실업자 신세를 하는 그런 경우가 아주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청년들뿐이 아니에요. 노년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는 이제 은퇴를 하면 그래도 직장 생활하고 이제 은퇴가 되면 그래도 노후 자금이 마련돼 있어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여생을 보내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노후 자금이 자산이 그냥 줄어서 바닥이 났다는 거예요. 예, 그 이유가 뭐냐 했더니 갖고 있는 집값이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 다 대학 보내느라고 돈 썼죠. 또 큰 교, 저 집안 행사 치르느라고 큰 행사들 치르느라고 돈을 다 써버렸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회 현상, 정말 노년이나 청년이나 모든 세대가 다 힘든 그런 상황에서도 그래도 근면하게 꾸준히 그래 일한 사람들은요, 평생을 그래도 안정적인 삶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우리가 모두 근면하게 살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 성도들이 부지런하고 근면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이 이제 모범을 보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모범이 뭐냐면 근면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부지런히 자기 일을 열심히 하면서 살아왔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데살로니가, 오늘은 후서인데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요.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구 절을 제가 보면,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과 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노라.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뭐 돈 벌려고 복음 전한 게 아니에요. 요즘 뭐 목사님들도 뭐 중형교회 이상 되면 뭐 사장님 부럽지 않고 장관 부럽지 않다 그런 얘기도 있지만은, 사도 바울은 돈을 벌려고 목회를 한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이 소아시아의 여러 도시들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동안 먹고 마실 것을 그냥 공짜로 마시는 것을 받아들이지를 않았어요.
대신 신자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열심히 밤과 낮으로 일했다는 거예요. 자기 일을 갖고 있었어요. 자기가 수입을, 자기가 수입, 예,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서 자기 살 것 자기가 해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순수한 사랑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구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서는 너에게 쓸 것이 없으면 너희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 교우들에게 너희들이 서로 사랑을 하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다는 거예요. 참 잘 실천, 사랑을 잘 실천하고 있다. 십 절에 보면 너희가 온 마게도니아 모든 형제들에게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전하노, 전하노니 더욱 그렇게 하라. 이게 뭘 강조하는 거예요? 사랑을 실천하라. 사랑을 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사랑을 실천하자. 그러니까 자기는 밤과 낮으로 근면하게 열심히 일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성도들에게 뭐를 강조하냐면 근면하게 하는 것도 강조하지만은 뭐예요? 사랑을 실천하라라는 것을 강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좀 고민이 생겼어요. 사랑을 실천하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고민이 생겼어요. 이게 무슨 고민이냐면요. 게으른 사람들, 게을러가지고 가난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까지 자기가 재정적으로 도와줘야 되느냐 이거죠. 오늘날 교회 보면 구제하자 하고 성도들이 얘기하잖아요. 그죠? 구제합시다. 교회가 구제하는 걸 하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당연히 해야 할 걸로 생각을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그런 사랑을 실천을 했어요. 사랑을 실천했는데 이 사도 바울이 어떤 모범을 보였냐면 자기가 부지런하게 근면하게 순수한 사랑을 전했다는 거예요. 신세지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그게 나는 너희들에게 모범을 본을 보였다라고 했어요. 이게 본을 보였다는 건 뭐예요? 너희들도 그렇게 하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사랑을 실천하라 하니까 부지런한 것도 중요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거를 이제 두 가지 이야기를 들으면서 좀 헷갈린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 게으른 사람들, 그런 사람들까지도 우리가 도와줘야 되나? 이제 그거죠. 전철을 가끔 이제 탑니다. 저는 전철을 가끔 탈 때 거기에 보면은 이제 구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강 목사와 같이 이제 이렇게 타게 되면 큰 저기서 아직도 오지도 않았어. 그런데 벌써 다 준비하고 있다가 어, <laughs> 우리 강 목사가 이렇게 미리 준비하는 게 아직 있잖아요.
그 잘 안 주면 왜 안 주냐고 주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저한테 꼭 지시사항이 있어요. 하여간 어려운 사람 오면 목사가 말이지 <laughs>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철 타게 되면 미리 미리 아, 없네가 아니라 미리 만날 거 생각하고서 천 원짜리든 오백 원짜리든 준비하고 그러라는 거예요. 어떨 때 돈을 못 주면요 그 생각이 나가지고 사랑을 전하지 못한 것 같아서 죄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사랑을 말하는 목사가 사랑을 전하지 못했다라는 그런 죄스러움 같은 거예요. 이 데살로니가 교인도 사도 바울이 사랑을 실천하라 하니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이제 고민이 생긴 거예요. 교회 안에 일하기 싫어하는 그런 사람들까지도 내가 재정적으로 도와줘야 되느냐? 이런 고민이에요. 그들까지 내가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가? 그런 것을 궁금하게 생각을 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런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말을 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보니까 내가 전에 지시한 대로 조용히 살도록 힘써라. 조용히. 조용히 사는데 자기 직업을 가지고 자기 손으로 일해서 살아가세요. 그리고 그렇게 살면 교회 밖에서도 존경을 받게 되고 남에게 신세를 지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렇게 가르쳤어요. 우리 어머니 여기 계시지만은 어렸을 때부터 저한테 꼭 강조한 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한테 남한테 폐 끼치지 말라. 어렸을 때부터 그냥 <laughs> 뭐 귀에 못이 박히더라고. 다른 사람한테 폐 끼치지 말아라. 민폐를 끼치지 말라는 거예요. 스스로 해결하라. 자립심을 강조하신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교훈을 듣고 자라서 그런지 저도 다른 사람에게 조금이라도 신세를 지면요 굉장히 쑥스러워야 합니다. 물론 요즘 신세도 질 줄 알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세요. 신세도 질 줄 알아야지. 도움을 받아본 사람이 다른 사람도 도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신세를 지는 거죠. 저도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인데 봉사회에서 장학금을 받으러 갔어요. 사회복지기관인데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사회복지센터 그, 어, 사무실을 찾아가서 이, 저 거기까지 가가지고 장학금을 받아봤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때 장학금을 받으면서 제 마음속에 학생이에요. 어려요. 그런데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도 이 다음에 크면, 지금은 뭐 누굴 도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도 이 다음에 크면 어려운 아이들 위해서 도움을 주는 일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생겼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게으른 사람들을 훈계하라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실천은 게으른 사람들에게까지도 원칙 없이 재정적으로 도움을 주라는 뜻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정말 형편이 어려워서 도움이 필요할 때, 그리고 도움받은 사람이 근면하고, 그리고 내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으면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도와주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나오면 열심히 하나님 앞에 새벽 기도하면서 기도하잖아요. 수요 기도에 금요 기도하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그냥 장난스럽게 도와달라고 그러지 않잖아요. 어떻게 기도합니까? 간절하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 간절함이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한테 그 기도가 더 간절하면 무슨 기도를 드립니까? 소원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나한테 이것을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런 간절함, 그런 간절함이 있는 기도가 응답될 줄 믿습니다. 어떤 분은 아 내가 예, 돈을 많이 벌면 내가 교회 뭐, 어, 일억 갖다 예, 헌금할 거야. 이런 말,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게 아니라 뭐예요? 간절함이에요. 간절함, 간절함. 부지런한데, 부지런하게 사는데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우리 사회에. 열심히 공부를 했고 했는데 잘 안 되잖아요. 그런 사람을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사랑을 실천하라는 거예요. 오늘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오늘 육 절 말씀 보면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규모 없이 행하고, 이 규모 없이 행한다는 건 뭐예요? 게으르다는 거예요. 부지런하지 않은 사람, 게으른 사람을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받은 유전대로 행하지 않은 모든 형제에게서 어떻게? 떠나라 그랬어요. 떠나라. 이 게으름이라는 것은요, 어쩔 수 없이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선택한 거예요. 자발적으로 자기가 게으른 거예요. 이런 잘못된 이 삶을 고치라 하는 것이 오늘 성경의 말씀이에요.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아느니, 이 말씀은 뭐냐면 사도 바울이 교회의 교인들과 같이 있으면서 자신의 일을 성실하게 수행했다는 거예요. 자신의 일을 성실하게.
그리고 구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그랬어요. 자기가 열심히 일을 했는데 자기가 권리가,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다라는 건 뭐예요? 받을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대접을 받을 자격이 있는데 어떻게 했는가? 너에게 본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로서 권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교회로부터 사례금도 받을 수 있고 다 받을 수 있지만은 그렇지만 어떻게 그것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너희들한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사도 바울은 교인들에게 영적인 씨를 심었어요. 영적인 씨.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라. 그리고 부지런해라. 이런 가르침을 주면서 영적인 씨를 심었어요. 농부가 씨를 심으면 가을에 뭐예요? 그 씨를 심은 농부가 가을 거지를 할 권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나무를 심었어요. 사과나무를 심었는데 사, 심은 사람이 이제 이 년, 삼 년 후에 사과나무 열매를 맺으면 그 심은 사람이 그를 거둘 권리가 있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영적인 씨를 심어서 성도들이 성숙하고 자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대접을 받을 권리가 있는데 어떻게 해요? 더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자기가 열심히 일을 해서 그래서 자기 생활을 자기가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교인들에게 뭐라고 말을 했냐면 십 절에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도 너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일하기 싫은 사람은 먹지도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요, 이 게으른 문제는 아주 작은 문제일 수도 있어요. 사람이 게으를 수도 있지, 뭐 이제 작은 문제일 수도 있어요. 당시에 교회에서 이제 가르치는 그, 어, 그러니까 이 지옥에 떨어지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아주 이건 안 좋은 거다, 나쁜 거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에 일곱 가지가 있었어요. 이것을 일곱 가지를 행하면 이제 지옥에 떨어진다. 근데 제일 첫 번째가 오만, 오만이에요. 교만한 사람은, 그죠? 교만은 멸망의 선봉장이라고 그랬어요. 교만한 사람들은 다 지옥에 떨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둘째가 탐욕이에요. 아주 욕심 많은 사람들은 지옥에 떨어진다. 세 번째로는 정욕. 정욕이 이 많은 사람들은 이제 지옥에 떨어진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노여움, 그리고 많이 먹는 거. 초대교회 이제 다 그렇게 나눠 먹는데 교회 와서 혼자 막 많이 먹는 그런 대식가들, 이 지옥에 떨어진다. 그렇게 이게 초대교회에서 그렇게 가르쳤단 말이에요. 순서대로. 그리고 시기가 그 다음이고 마지막이 나태예요. 마지막 이 나태한 사람도 지옥에 떨어진다. 그러니까 순서를 보면 우선순위를 보면 제일 나중이에요. 게으름은.
바울이 그 육체적으로 짓는 죄 열다섯 가지를 또 가르쳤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이십일 절 보면 음행, 추행, 방탕, 우상숭배, 마술, 원수 맺는 것, 싸움, 시기, 분노, 이기심, 분열, 당파심, 질투, 술주정, 흥청망청 먹고 마시는 것, 이런 것들이 안 좋은 거다. 이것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가르쳤어요. 그걸 보면 게으름의 문제는 아주 사소한 것 같아요. 직장생활을 할 때도 보면 그래요. 어떤 직원들 열심히 일을 해요. 자기가 맡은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윗사람 못 보게 슬슬 노는 사람이 있어요. 묻어가는 거예요. 이 회사가 잘 돌아가니까 월급날 되면 월급 나오고 하니까 막 놀면서 그것도 아주 아주 눈치 있게 그냥 사장 모르게 윗사람 모르게 놀고 사장 앞에서는 막 그냥 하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묻어가는 사람도 있어요. 심지어 다른 사람이 해온 것 자기가 했다고 이렇게 업적을 가로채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가족 중에도 그래요. 열심히 가족들이 다 일을 하는데 그냥 다른 가족들은 열심히 하는데 자기만 편안하게 지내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다 열심히 사역을 하는데 그냥 왔다 갔다, 뭐 옛날에 뭐 뭐래 시계 추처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그래서 교회도 그래요. 우리 교회는 작은 교회는 뭐 일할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러면 큰 교회에서도 그래요. 아, 우리도 일하는 사람은 몇 명 안 돼요. 다 그냥 묻어가는 교인들이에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게으름이 문제입니다. 게으름이 문제. 제가 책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책을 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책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깨진 유리창 법칙.
예, 깨진 유리창 법칙. 예. 우리 독서 나누기 팀장 팀에서 이거 했죠? 예, 깨진 유리창. 이제 그 책 내용이 뭔지 기억나요? 예, 깨진, 깨진 유리창 법칙. 이건 뭐냐면 건물이 유리창이 쭉 있는데 어느, 어느 유리창 하나가 깨진 거예요. 근데 그거를 빨리 보수를 하지 않았어. 그냥 내버려 둔 거야. 깨진 채로 내버려 두니까 어느 날 세월이 지나가면서 옆에 유리창도 깨지고 다른 것도 깨지고 나중에 지나가는 애들이 돌멩이를 던져가지고 유리창을 다 깨뜨려 버리는 그런, 그런 얘기예요. 그 방치했더니 유리창 하나 깨진 거는 그럴 수도 있는데 얼른 갈지 않고 방치했더니 그냥 옆에 깨지고 나중에는 지나가는 사람들이 막 유리창을 돌을 던져서 다 깨뜨려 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깨, 깨진 유리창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작고 사소한 문제도 어떻게 해라? 관심을 가져라는 거예요. 관심을 가져라. 그러니까 게으름이라는 것은 하나의 깨진 유리창과 같아요. 깨진 유리창. 방치하게 되면 더 큰 문제들이 만들어지고 심지어 파괴적인 일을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옛날 할머니들이 그런 말씀을 했어요. 옛날 할머니들이 아니 너는 죽으면 썩어질 몸을 가지고 어? 그렇게 게으름 피냐. 우리 어르신들 그런 말씀 많이 해봤죠? 야, 죽으면 썩을 몸 가지고 그렇게 게으름 피냐? 그래요. 그거는 좀 심하고 또 어, 지금 아주 촌철살인으로 얘기하는 노인네들은 게으른 손은 악마 일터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게으른 손은 악마 일터다. 예, 이 게으른 손은 뭐예요? 악마가 거기서 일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게으르면 어떻게 해요? 지옥 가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바쁘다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는 나는 게으르지 않아. 나는 바빠. 지금 바쁘기 때문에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직장생활, 가정생활, 또 교회생활이 너무 바쁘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게으른 것과 정신없이 바쁜 거는 다른 거예요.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오늘 십일 절 보니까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규모 없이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뭘 만들어요? 일만 만드는 자, 일만 만드는 자. 일만 만드는 자는 뭐예요? 자기는 게으르게 생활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다니면서 참견하는 거예요. 가서 막 참견해요. 일도 안 하면서 다른 사람 일하는 사람한테 가서 왜 이렇게 했냐는 둥, 뭐 이, 말을 하면서 막 일을 만드는 거예요. 참견하는 거예요. 실제로 바쁜 것이 아니라 바쁜 채 하는 거지. 말 전하면서 바쁜 채 하는 거 있잖아요. 제일 바쁜 것처럼. 이게 바쁜 게 아니죠. 물론 스케줄이 바쁜 사람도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먹으면서 여러분 자, 자신들을 돌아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삶의 문제에서 본질적인 것이 뭔지를 봐야 돼요. 본질적인 게 뭔가. 오늘 만약에 우리가 우리 삶에 깨진 유리창을 그냥 내버려 둔다면, 우리 게으름의 문제를 그냥 방치한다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 삶은 서서히 붕괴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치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선을 행하면서 낙심하지 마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사역이 참 많아요. 큰사랑 행복한 홈스쿨, 큰사랑실버라이프, 이제 큰사랑 도서관도 이제 전적으로 이제 여기를 리모델링해서 할 거예요.
이 일을 하면서, 이 일은 선한 일인 것을 믿습니다. 이 선한 일이에요. 이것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낙심하지 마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삶 속에 정말 이, 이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그래서 이것을 충성스레 일을 하면서 모든 성도들이 게으른 사람들이 아니라 묻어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일에 서로 관심을 갖고 함께 기도해주고 격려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그래서 이 선을 행하면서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친구, 가족, 부모, 배우자가 우리 삶에서 지적을 할 거예요. 가까운 사람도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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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잖아요. 너 깨진 유리창이 뭐야? 얘기할 수가 있어요. 한번 서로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깨진 유리창이 뭔지를 지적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 지적을, 지적질을 듣고, 요즘은 지적질이라고 그래요. 예, 지적질. 저도 이제 사서 공부를 요즘 해요. 그러면 나와서 발표를 하래. 피피티하고 하면은 나와서 발표, 이제 교수가 그래. 발표 안 해도 돼요. 그래. 억지로 할 필요 없어요. 발표하면 지적질을 당하니까. <laughs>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데 나가서 발표를 하면 배우는 게 있어요. 배우는 게 있어요. 저도 한 번 딱 나가서 발표해 봤어요. 다른 사람이 그 잘못을 지적을 할 때 귀를 활짝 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작은 문제를 단호하게 조치를 할 때 우리는 우리 삶을 잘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영적 상태도 내면이 깨진 유리창을 정성껏 수리를 할 때 오늘 우리는 말씀대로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않게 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할 것은 최선의 노력을, 최선의 노력을 마땅히 행할 것에 투자하는 거예요. 투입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어른을 섬기고 아이들을 사랑하고 지역사회에 함께하는 이 세 가지 사역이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인 줄 믿습니다. 마땅히 행할 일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치 우리 자녀들, 애기 엄마가 아기들을 어떻게 키웁니까? 우리 예, 소우라고 그랬지. 예, 우리 소우를 엄마가 어떻게 안고 애가 울기만 하면 어떻게 해요? 그냥 젖을 줘요. 줘요. 운다고 야, 너 나 지금 피곤한데 울어 하고 하는 부모가 없어요. 다 자기는 힘들고 졸리고 해도 다 주려고 그래요. 왜 그렇습니까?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하는 일을, 내가 하는 일을 마땅히 할 것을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신앙생활이 거룩한 신앙생활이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은 거룩해야 돼요. 그냥 장난으로 해서는 안 돼요. 그냥 묻어가서는 안 돼요. 게을르게 해서는 안 돼요. 거룩하게 신앙생활 하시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거룩함이라는 걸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거룩함이라는 건 뭐예요? 거룩함은 내 마음이 영혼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뜨거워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의 그 뜨거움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열심히 일하는 사람은 보면 멋있잖아요. 다른 사람이 볼 때 참 멋있다라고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과 영혼을 뜨겁게 뜨겁게 불타오르면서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가 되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게 거룩함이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옛날에는 번제를 드렸잖아요. 어떻게 합니까? 이 사, 짐승을 태워서, 짐승을 태워서 그 연기가, 그 향내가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열정을 태우는 것은 바로 우리 마음과 영혼을 뜨겁게 하고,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하나님의 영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바로 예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 속에 청소할 것이 어딘지, 내 안에 병든 부분이 어디 있는지, 우리 삶이 깨어지고 고장나고 찢어진 부분을 하나님 앞에 이 시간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의 깨어진 이 삶을 수리하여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다 내려놓고 우리 마음을 뜨겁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있는 깨어진 유리창을 발견하고 즉시로 수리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하게 근면하게 살고 또한 선한 일을 하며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과 영혼이 뜨거워짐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